안녕하십니까. 메타플레이스 기술팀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메플 아두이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율자동차 코딩 교구를 납품하기 위하여 저희 회사에서도 처음에는 아두이노 우노보드와 브레드보드를 활용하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요 자율자동차가 아두이노 우노보드이고 브레드보드입니다. 하지만 좀 더 저학년들에게도 손쉽게 아두이노 코딩 교육을 위해서 자체적으로 피씨비를 제작하였고, 좀 더 소형화하기 위해서 음, 아두이노 나노보드를 사용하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에스엠티 피씨비 제작으로 좀 더 손쉽, 손쉽게 코딩 교구를 납품하게 된 배경까지 설명을 드리며, 이 에스엠티 피씨비 제작, 제작을 저희 회사에서는 메플 아두이노라 부른다고 하였습니다. 그 메플 아두이노를 이용하여 아두이노 스케치에서 LED 켜는 실습을 지난번, 지난 시간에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계속적으로 엘이디가 켜져 있는 것이 아니고 스위치를 이용해서 한 번 누르면 엘이디가 켜지고 한 번 누르면 엘이디가 꺼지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스위치는 푸시 스위치, 복귀형 스위치는 푸시 스위치가 있고 이렇게 tact 스위치가 있는데, 처음에는 저희들도 어, 구조적으로 tact 스위치를 이렇게 달기보다는 구조적으로 좀 더 탄탄하게 음, 나사형으로 고정할 수 있는 푸시 스위치를 이용하였었고, 두 번째로 피씨비를 제작하면서 tact 스위치를 이용해서 음, 음, 모드를 변경을 하게 되었습니다. tact 스위치는 어떤 식으로 작동이 되게 되어 있냐 하면, 테스트하기를 통해서 잠깐 실험을 해보면 테스트하기 레인지는 어, 저항의 가장 작은 값을 댈 수 있는 모드로 설정을 해놓고 테스트하기를 재어봅니다. 핀을 일 번과 이 번을 재어봤을 때 아무것 어, 무한대 값이 나오면 tact 스위치를 한번 눌러봅니다. 그러면 일 점 육, 일 점 오, 일 점 일, 영 점 구 그러면 음, 이게 연결이 된 것이죠. 연결이 됐고 놓으면 다시 꺼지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무, 어, 무한대 값, 일 값이 나오지만 한번 누르면 연결이 되고 다시 놓으면 단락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쪽 선끼리 서로 연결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회로도 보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tact 스위치, tact 스위치는 이렇게 단락된 선과 음, tact 스위치를 눌렀을 때 연결된 요 포인트를 찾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아두이노 스케치 화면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어, 아두이노 스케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서 어, 상단 다섯 줄을 이용해서 이 본 코드가 어떤 코드인지 간단하게 설명, 어, 설명을 하는 주석 라인을 어, 작성한다고 하였습니다. 어, 건곤 S라는 모델, 아, 메플 아두이노로 자, 메플 아두이노의 자율자동차 이름이 건곤 S라는 이름이고 빌트인이 되어 있는데 에이티메가 삼이유 다시 삼이, 삼이유포 다시 엠유라는 엠씨유가 들어가 있고 그러한 피씨비 버전이다라는 것을 음, 주석으로 표기를 하였고, 상단에 setup 함수가 나오기 이전에는 글로벌 변수 혹은 음, public 변수를 선언할 수 있는 그 영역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음, 아두이노 스케치에는 그 상단의 변수, 변수를 선언하는 영역과 setup 함수와 루프 함수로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setup 함수에는 serial 모니터를 확인할 수 있는 어, serial 통신 초기화를 하였고, 디지털 핀을 아웃풋으로 초기화하여서 엘이디를 켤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루프는 계속적으로 음, 아두이노가 켜져 있는 동안 계속 반복적으로 루프를 도는데 엘이디가 high로 켜지게 설-, 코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이, 이 코드를 바탕으로 스위치를 작, 어, 모드 스위치가 작동이 되면 음, 엘이디가 켜지고 한 번 누르면 다시 꺼지고 한 번 누르면 다시 켜지는 실습을 하도록 할 텐데요. 음, 오른쪽에 회로도를 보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디지털 십삼 번 핀에 저항 이 킬로그램짜리 저항이 연결되어 있었고, 저항을 통해서 엘이디를 통, 엘이디와 연결돼서 엘이디가 그라운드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오늘은 그 모드 스위치 테스트하기로 테스트, 테스트하기로 재어봤을 때 tact 스위치가 눌리면 on이 되고 눌리지 않으면 off가 되는 상태이고, 눌려, 눌리지 않은 상태에서는 아날로그 포트 영 번에 저항 십 킬로그램를 통해서 그라운드에 연결이 되어 있고, 모드, 모드 스위치가 on이 되면, tact 스위치가 on이 되면 브이씨씨 전원 오 볼트가 아날로그 영 번 핀으로 공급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왜 아날로그 영 번 포트를 이용해, 이용하였냐 하면 자율 자동차를 그 코딩을 하다 보니까 아날로그 포트가 상대적으로 사용이 좀 덜 됩니다. 디지털 포트의 피더블유엠을 이용해서 모타 제어나 초음파 센서 등을 이용하기 위해서, 어, 이용하기 때문에 그 디지털 포트는 생각보다 사용도가 높지만 아날로그 포트는 생각보다 사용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그 모드 스위치는 아날로그 포트를 이용을 하였습니다. 아날로그 포트는 어, 이의 십진수 영서부터 천이십삼이라는 천이십삼의 숫자 값을 아날로그로 받고 모드 스위치가 눌리면 오 볼트가 인가되기 때문에 어, 대, 천이십삼에 가까운 숫자가 그 아날로그 포트로 인풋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코, 어, 코딩, 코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지난 시간에 LED 핀은 디지털 포트 십삼 번에 어, 십삼 번으로 정의를 하였는데 이번에는 아날로그 포트 오른쪽에 회로의 에이 영 번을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영 번은 버튼 핀이라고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핀은 버튼 핀은 에이 영이다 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버튼 핀은 변수명입니다. 그리고 에이 영 번, 에이 영 번으로 입력이 되는 버튼 핀을 정의를 하였고 그 버튼, 버튼의 상태를 기억하는 변수를 하나 더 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상태는 button state라는 int형 변수를 선언하였고 초기에는 영입니다. 초기에는 영 값을 주고 음, 모드 스위치가 한번 눌리면 십육, 이, 시, 신호가 입력될 테니까 그때 다시 일로 바뀔 수 있도록 어, 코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부팅 시에만 실행되는 setup 함수는 초기화할 내용이 어, 별도로 없습니다. 그래서 메인 함수, 루프, 반복 루프를 도는 어, 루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루프에서 엘이디가 지속적으로 켜져 있는 LED on 함수를 나중에 밑으로 일단, 사, 일단 삭제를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모드 스위치가 눌렸을 때를 그 아날로그 값으로 받기 위해서 모드 스위치를 모드 스위치가 눌렸으면 모드 핀 어, 버튼 버튼 핀은 아까 어, 버튼 핀 아날로그 영 번 핀입니다. 아날로그 영 번 핀의 값이 오일이 이상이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날로그 신호는 음, 오른쪽에서 아날로그 신호는 그라운드에 연결되어 있으면 영, 영 값에 가깝게 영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영에 가깝게 영에 가까운 값이 입력이 되어 있을 것이고 브이씨씨를 통해서 tact 스위치가 눌리면 그 값이 오 볼트 값이 음, 이진수 이의 이의 십 승 값으로 변환돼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천이십삼, 최대값 천이십삼인데 약간의 로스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천이십삼에 가까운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 십, 영서부터 천이십삼의 중간값인 오백십이 이상이면 analog read, 아날, 버, 버튼 핀의 버튼 핀 에이 영의 값이 analog read, 아날로그 값을 읽어서 그 값이 오백십이 이상이면 요 if 함수를 실행하게 됩니다.
그러면 버튼이 눌리지 않으면 아무런 값이 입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실행이 되지 않겠죠. 버튼 값이 입력이 됐을 때 오백 tact 스위치가 눌리면 그 값이 천이십삼에 가까운 값이 아날로그 영 번 핀으로 입력이 됩니다. 그럼 tact 스위치를 눌렀을 때 그 tact 스위치를 누르면 요 if, if문이 실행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모드 스위치를 눌렀는데 저희가 이 루프 함수는 계속적으로 반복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짧게 짧게 순간 눌러도 이게 몇 번 반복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영, 오백이면 delay 오백이면 영 점 오 초 정도를 쉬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그렇게 빨리 누를 수 없기 때문에 영 점 오 초 정도 이상 누르고 있으면 계속 반복이 될 수 있는데 딱딱 누르는 시간이 영 점 오 초 이상이 안 되기 때문에 delay 시간은 영 점 오 초로 잠깐 함수를 실행하면 if, if문을 실행을 하면서 영 점 오 초 기다렸다가 현재 버튼의 값이 영이면, 초기 값이 버튼 상태가 영이니까 영이면 버튼 상태를 일로 바꿔주고, 만약에 그렇지 않고 else if 버튼 값이 일이면 일일 때는 다시 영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음, 요 버튼 상태가 영인 상태와 일인 상태에 따라서 영일 때는 일로, 일일 때는 영으로 바꿔주게 되고, 요 함수 버튼 상태가 끝나고 나면 blink 함수, 엘이디를 켜는 blink 함수를 저희가 또 하나 어, 구성을 하였습니다. blink 함수에서 버튼 상태 값을 가지고 갑니다. 그럼 버튼 상태 값이 음, 일일 때는 엘이디가 켜질 것이고 영일 때는 엘이디가 꺼지도록 버튼 어, blink 함수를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blink 함수를 저희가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link 함수도 이미 작성을 해 놨고요. 저희들은 이제 함수 구분은 일반적으로 두 칸 정도 떼고 함수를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LED on off 함수를 저희가 blink 에프엔이라는 함수를 정의를 함수명으로 결정을 하였고 버튼 상태 값을 가지고 왔습니다. Blink 함수는 버튼 상태 값 영과 일의 값을 일의 값과 영의 값을 가지고 오는데, 만약에 이 함수로 들어왔을 때 if문이 또 있습니다. If문에서 blink 함수가 실행되고 버튼 상태를 가지고 온 blink 함수가 실행되면 if문에서 버튼 상태가 영이면 엘이디가 off가 됩니다. Digital write는 LED 핀은 어, 첫날 처음에 지난 시간에 그 변수명 LED 핀, LED 핀은 디지털 핀 십삼 번입니다. LED 핀은 디지털 핀 십삼 번에 low를 주고 버튼 상태가 영이니까 low를 줍니다. 그리고 serial 모니터에다가는 print 엘엔으로 엘이디는 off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고 만약에 버, 버튼 상태가 일이면 엘이디는 on, 그리고 어, digital write에는 그래서 LED 핀, 디지털 핀 십삼 번에는 high를 줘서 엘이디를 엘이디를 켜게 하고 serial 프리, 시리, serial 모니터에는 print 엘엔으로 LED on이라는 그 표시를 하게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요, 오늘 오늘 이 시간 이번 시간에는 음, 이번 시간에는 그 blink 함수라는 blink 함수를 하나 더 추가를 해서 blink 함, 어, 함수를 이용한 LED 켜고 꺼는 어, 함수를 구성하였고, 루프에서는 메인 반복되는 루프에서는 어, 버튼이 눌렸는지 안 눌렸는지를 실시간으로 어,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영일 때는 일, 일일 때는 영으로 변경되는 음, 값, 변경되는 if문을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다시 어, 포트를 마치고 저희가 음, 자체적으로 제작한 에스엠티 피씨비 음, 메플 아두이노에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카메라 화면에서 보셨다시피 이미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아두이노 마이크로 아두이노의 마이크로 보드랑 호환되는 메플 아두이노를 체크를 하시고 포트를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포트는 어, 저희, 저는 컴 팔이라고 설정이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은 어, 환경에 따라서 COM 숫자는 항상 바뀔 수 있습니다. 아두이노 마이크로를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컴파일과 어, 업로드가 있는데 업로드를 누르면 컴파일과 동시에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업로드를 클릭하겠습니다. 클릭. 그럼 컴파일 중이고 컴파일이 끝나면 uploading 중이고 uploading이 끝나면 uploading이 다 됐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다시 모니, 어, 모니, serial 모니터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serial 모니터는 아무 메시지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카메라 화면, 카메라 화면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상태가 영일 테니까 엘이디가 지금 음, 꺼져 있습니다. 그럼 버튼 모드 스위치를 한번 tact 스위치인 모드 스위치 역할을 하는 걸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엘이디가 켜져 있습니다. 그러면 serial 모니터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엘이디는 on. 그 함수를 보면 엘이디가 영일 때 영에서 일로 변경됐으니까 버튼 상태가 일일 때는 엘이디는 on 하면서 digital write LED 핀에는 high를 줬기 때문에 엘이디가 어, 켜지게 된 것입니다. 그럼 다시 모니터 화면 보시, 어, 카메라 화면 보시면 엘이디가 지금 켜져 있는 상태이고 모드 스위치를 다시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엘이디가 꺼지면서 다시 serial 모니터 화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serial 모니터도 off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음, 모드 스위치와 엘이디를 활용해서 음, 한 번 누르면 엘이디가 켜지고 한 번 누르면 엘이디가 꺼지는 그 실습을 하고 새로운 if문과 그리고 함수, 어, 아두이노 스케치의 함수를 함수명과 어, 인자값을 줘서 그 인자값에 따라서 엘이디를 켜고 꺼는 어, 실습을 하였습니다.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